노스웨스트 그대로 홀딩 중. j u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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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우리 호기준 NW 스프드에있겠다 베이팅 할게 베이팅 할게 위위 베이팅 위 베이팅 위, 위, 위 just 베이팅 베이팅 라콜 어어디서 있는 게 자리 제일 좋아 거기서 얘네 그림 어. 어 우리 하이더 레스트 끝에 있는 거 같아 얘네 조합 뭐야 조합 체크할 수 있는 네, 이 engage, 브롤. 브롤. 섞여있는 인게이지 브루 브를 섞여 있는 인게이지 네, 캐슬로 조금씩 o 이팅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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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f i g h 스 한스크린. o m e b a c 컴백 컴백. 컴백 컴백 k come back, come 스 a 린트 샬로 m e back, c o m 빼 back, c 리 m e back, come b a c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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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컴백, 컴백, 컴백. 스프린트 사우스 이스트 스프린트 t 우 n 이스트스프린트우 이스트. 스폰이 싸웠을 때업 없다 엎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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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드려 엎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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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어 엎드려 엎드려 No 려 엎드려 엎 l 려 엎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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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드려 엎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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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 네네네. 그쪽 물다리 쪽으로 네, be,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. 컴백 컴백. 물렸어 물렸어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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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두 세운들 번 컴백. 컴백. 뭐야 저 튕겼어요. 어 다시 온다. 오케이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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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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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살로 살로 키오 니노냐 컴백 컴백 컴백. 살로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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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오온마 more d e e p e 스온 one more d 라 e p 라고 e p d e e 드 d e e 인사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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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deep d e 인사이드 e 리이 e e p d e e 스 d e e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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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e p d e e 스업데 e p d e e 스컴 e e 스 deep deep d 업 e p dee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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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e e 스 deep 아니야 어린게지 아니야. 아, 트윙게이지 트윙게이지. 아 킬콜이에요? 트윙게이지에 밤밤 컴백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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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리즈 컴백 컴백 플리즈 컴백. 상대 혼란 28레벨. 오케이 컴백. 지금 두 명인데 28레벨이야? <laughs> 먼저 들어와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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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우리 빠지자. 그냥 에블리언 스프린트 사우스 이스트. 사우스리스도 쭈와쭈와테리도업데려업데려업데려 업데리 업 언덕 그 언덕 높이리거리 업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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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데 거기서 담기 별리 업데리 업데네업데 여기 너무 안좋은데시야데 너무 안 좋아요. 여기 시야가 안 좋아? 웨스, 웨스에서 한 스크린. 리백데백 컴백, 컴백. <목소리> 꺾고 올라갈 때만 조심해서 퍼져 올라가면 어, 여기서 언더 가면 좋겠는데 라콜 여긴 괜찮나? <목소리> 우리 시, 조심해 브린밤스 안 보여요 네네네 상대분이서 브린스 1인이라서 별로 킬각은 안 나오는데 우리 딥기 안갈 거야 샬로만 치고 바로 빠질 거 우리는 페이크야 이거 페이크야? 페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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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스페이크 저스펙 저스페이크 이거 아킬 진짜야 아킬 진짜야 원은맥가 진짜야 오케이 오케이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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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, 돈맥 샬로 돈맥 샬로우, 수 돈맥 샬로 돈맥 샬로우. 노스로스 법 네, 우리 묵는다. 지금 인이지 온다. 지금 인이지 온다, 온다. 집행해야 돼. 피켓풀 아직, 아직, 아직. 에비란, 사스, 웨스트, 베이보스 3, 2, 1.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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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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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그고빅스아고 에이, 이거, 근데, 스 아, 직 피케풀이, 아, 포깐 피케풀이, 아, 잠깐, 피케이 아, 잠깐, 피 풀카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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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라인! 아지고 워킹 중이에요! 풀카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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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프레스! 페스페스페스페스! 펫스페스페스페스! 펫스페스페스페스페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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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펫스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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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스스페스페스페스페스페스페스페스스찰스스페스페스페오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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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 온다 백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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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백 컴백, 스백 컴백, 스백 컴백, 스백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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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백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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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 이거 너무 안 되는데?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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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컴 와 근데 우리 왜 이렇게 가드돈이 없어가지고 카운터에 너무 취약함 컴백 컴백 상대 아, 네. 28렙 우리 20렙 리기어 좀 해주세요 아, 들어가. 우리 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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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와 근데 깊기 박는 게 하나도 안 되네 우리 이거 디펜탱커들 나가서 신발 빠지면 저는 인게지 바로 덮본다 우리 한번 얇게 치고 바로 빠져야 돼 웨스트 샬로 요이 쪽에 요이 쪽에 쓰리 바로 뒷행 바로 집행, 바로 집행 준비하고. 다섯 이로쭉 들어와. 로코스카라서 닦아, 닦아줘. 포포포포포포포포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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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마이 힐업, 이 힐업, 이 힐업, 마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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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컴 e 이 inside, 컴이 i e 이 inside, 이 i n s 이 우리 미데이 a e i 좀좀 천천히 해 이거 아니야 아니 우리 다 하고 하자. 채워놓고 하자. 이거 페이크다 페이크. 아 인사이드 들어와봐. 에브럼 컴 인사이드 프리스 컴 인사이드 컴 인사이드. 얘네 무조건 카운터 보내. 이 파티에 오스키퍼 있어요? 하나뿐이라서 힘듦. 이 파티에 없어요. 그치? 아... 어원키프 없어? 그니까 러 인게이징 때 내려가네, 내려가못 나와, 못 써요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자바드로는 써줄래요? 팬티님 잠깐만요, 페이크, 걸리네. 페이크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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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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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베이팅이에요, 우리 베이팅이야, 베이팅 네 베이킹, 다베이팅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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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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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에 탱커 한안 탱키지 말할 듯. 네. 좀 살려봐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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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컴백고다 들어봐 봐다 들어봐 여기 다 그, 여기 올 수도 있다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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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예, 예인 바꿨어 예, 샬로 왜로 3? 2 1. 컴백 컴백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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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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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아, 우리 브롤이라서, 인게이지가. 까라브림 로스 끝라이네 어. 아이고. 예, 우리 계속 베이팅 한다. 갈아 먹으려는 것같은 그냥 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웨스트, 웨스트, 웨스트. 아, 지금 연합들도 올 생각이 없음, 지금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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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사례별? 제네 몇네별이지이네 사우스에서 올라와요. 잉? 사우스에서 올라온다고? 언더업페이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뭐야? 네네네. 언더 올라왔어요 지금. 미아레시아. 내려가세요. 컴터 컴터 테리 미아레시아요. 예 컴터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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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터링. 리스마 언더즈 사우스에서 테리. 오케이 오케이. 다시 다시 내려갔어. 무슨 u t h e a 우우 r o 스 k 사우스 이스트 a s t Rook. 그냥 u 올 h 야 a 네 사우스 o k Oh, 계속 no, <laughs> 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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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e a 네 t Rook. s o 사우스 e 스 s t r 이 o k South e 이 s 지 r o 사우스이 u t h South. Okay, y 홀드 홀드, 홀드. 네, 우리 시원하네. 카이팅 해야 돼 우리 카이팅 우리 카이팅 우리 카이팅 이팅 저스 카이팅 Just 카이팅 Just 카이팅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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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우리 원 c 게이지라 아씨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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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크 e 크 a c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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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, 컴백 컴백 우리 가드론빠지면빠졌다고 얘기해 좀 주세요. 인될 네, 그 거. 베드록도가드로바꿀게요 이사도? 뱀네, 너, sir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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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여러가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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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림가 여러분, 여러분, 여러 가브림이 아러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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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페이크 헤이거 저희 조금만 더 미끌죠? 어 위로? 왜냐면 이제 여기 있으면 우리가 자리가 안 좋아. 배. 우리가 선배가 있어. 컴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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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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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음. 이 그분님 있는 쪽까지만. 오케이 컴백 컴백. 에이번 리버 리버요 리버요. 리리비오키리리비오키리비오키 o t s w i 아 s 아 o g i Aja, Aja, Aja. Come b a a c k come b a c b a 백백 o 백 e 백 a 백 k 백 o 백 e 백 a 백 k 백 o m e b e b a c e back, c o 싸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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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 코스리 2 1 오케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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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 션먹션먹션 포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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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컴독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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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카디 컴독스 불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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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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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나도 죽 이게 안돼 피했니 에 인사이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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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명 죽었어 이번에 그렇죠 그래, 많이 하죠 콜도 사람 콜좀 해주세요. 그 인사이 테리 들어가. 제이상 좀. 누가 이스컴커 사이 테리 컴인 사이 테리 컴인 사이 테리. 옆으로 사우스 피 사우스 피이 모바일스 리스마 잘로 사우스 샬로 머키 머키. 쓰리. 두. 원 사우스 샬로 나오. 샬로 나오. 여서잘 컴백 컴백 컴백. 컴백 컴백 컴백. 컴인 사이트 컴인 사이트 커사이브리먼다리 자기 아 He'd jump, he'll jump, he'll jump. You Hold, hold, hold here, hold here. Do not Do not go outside. Just inside.